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란에 갤럭시 S22 울트라 자급제 대란에 대해서 제가 올려놨습니다. 지금 쿠팡에서 로켓 와우 회원들에게 자급제 폰들을 특별 할인가로 지금 쿠폰을 막 뿌리고 있는데요. 보통 기본 할인에 쿠폰 10만원에 카드 할인까지 지금 미친 자급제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갤럭시 Z폴드3, Z플립3가 지금 자급제로 대란 수준입니다. 제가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자세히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쿠팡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링크로 구매 시 구매 가격은 똑같고요. 여러분들이 아저씨스타 영상이나 카페 운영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번 자급제 가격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S22 울트라 블랙 256 같은 경우는 지금 순삭이 됐습니다. 지금 계속 재고가 취소됐던 게 하나가 올라왔다가 없어졌다 올라왔다 없어졌다 계속 이런데 28%의 할인이 진행이 돼서 114만 5,300원인데 와우 회원에게 10만원의 쿠폰 할인을 지원을 해서 104만 5,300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2%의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 구매 자체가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얼마라고 말씀드리기 좀 힘듭니다. 그냥 자급제 할인만으로 출고가에 비해 40만 6,700원이라는 금액이 할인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더 다른 대박 상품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플립3를 한번 볼게요. 15% 기본 할인에 10만원 와우 쿠폰에 5% 카드 할인까지 다 들어가서 이 모든 할인이 다 적용이 됐을 때는 86만 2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거 출고가가 125만 4천원이에요. 39만 3,800원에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대박은 Z폴드3입니다. 512 같은 경우에 16% 할인에 10만원 와우 쿠폰, 4%의 카드 할인이 적용이 돼서 최종 할인가가 143만 4,640원이고요. 기존 출고가가 209만 7,700원이니까 이건 무려 66만 3,060원의 차이입니다. Z폴드3 구매를 염두하셨던 분들은 지금이 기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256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본 할인이 11%라 좀 떨어집니다. 512에 비해 10만원 와우 쿠폰에 카드 할인은 7% 할인에서 좀 더 소폭 올라가긴 하는데 최종 할인가가 140만 2,700원이기 때문에 기존 출고가에 비해서 59만 6천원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비슷한 상황이라면 기왕이면 512 모델을 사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도 최근에 출시한 A53의 경우에는 와우 할인은 3만원밖에 적용이 안 되지만 기본적으로 20%의 할인이 적용이 돼서 출고가에 비해 13만 9,850원 정도 저렴하게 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13이나 아이폰 13 미니, 아이폰 13 프로, 프로 맥스 이런 것들도 일부 기종이나 일부 색상 그리고 대부분 고용량 위주로 와우 할인 쿠폰이 적용이 되는데 와우 할인 쿠폰이 이번 달 말까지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폰의 경우에는 기본 할인이 많이 들어가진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메리트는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GOS 이슈 이후로 아이폰이 할인을 굉장히 극도로 꺼려해 왔거든요. 최근의 상황만 봐서는 나쁘지 않은 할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자급제입니다. 자급제는 말 그대로 여러분 약정이 끝났던 뭐했든 상관이 없습니다. 기계만 사는 겁니다. 이 기계에 여러분들 유심 빼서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에 알뜰폰까지 쓰시면 여러분 엄청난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알뜰폰 저한테 혜택 받으면서 개통하셨던 분들은 알 겁니다. 지금 알뜰폰도 대란입니다. 제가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제재를 한번 먹어갖고 정확한 금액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알뜰폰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가입을 원하신다면 영상 아래 네이버 폼을 통해서 아저씨스타에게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어느 정도의 조건이 되는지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병점 오산 이 근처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 영상을 보셨다면 알뜰폰을 개통하려고 생각을 하셨다면 지금 4월 말이 기회입니다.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 영상을 보고 충동적으로 절대 구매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아, 내가 Z폴드3, Z플립3 이런 폴더블 폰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폴드3 같은 경우에는 자급제가 진짜 대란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호갱 탈출하세요. 이상입니다.